AI와 자동화가 가져올 미래의 기회, 2025년 돈 버는 AI 트렌드 TOP 3를 지금 공개합니다. AI는 이미 우리의 삶을 바꾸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변화를 돈으로 연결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첫 번째, AI 기반 콘텐츠 자동화. 유튜브, 블로그, SNS 콘텐츠를 AI로 자동 생성하는 트렌드가 뜨고 있습니다. ChatGPT, Runway ML, Pika Labs 같은 툴을 활용하면 하루 1시간 작업으로도 수익 창출 가능. 두 번째, AI 플러스 전자상거래, E-commerce. AI 챗봇을 활용한 자동 고객 응대, AI 제품 추천 시스템이 급부상 중입니다. 특히 Shopify, WooCommerce 같은 플랫폼에서 AI 자동화를 접목하면 24시간 수익이 돌아가는 시스템을 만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AI 프리랜싱 and 자동화 서비스. Fiverr, Upwork, 크몽 같은 플랫폼에서 AI 기반 영상 편집, 음성 변환, 콘텐츠 생성 서비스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AI를 활용한 서비스로 글로벌 프리랜서 시장에서 수익을 올릴 기회가 무궁무진합니다. AI는 이미 기회가 아니라 필수가 되었습니다. 지금 바로 AI를 활용한 수익 모델을 시작해보세요.